이제 세상의 빛과 소금 되게 하소서 국제 선교사 연합회의 첫 번째 발표자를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주제는 자유주제이고요. 네, 첫 번째 말씀을 전달해 주실 우리 정철호 목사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거 요즘 때려주십시오. 아, 내가 어려워했어요.
스스로.
너무 잘하시니까 얼어버렸습니다. 제가 못한다는 소리는 못하고 늘 이렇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왔습니다. 에이, 참. 예배 또 성가시해 죽겠더만 본문 말씀과 또 가져오니. 에이, 참, 왜 그런답니까? 자, 마태복음 13장 36절에서 40절입니다. 가장 먼저 찾으신 분이 읽어주십시오. 합독하면 더 좋겠지만 시간상 가장 먼저 찾으신 분, 하나님이 아마 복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복 안 받으려면 천천히 찾으셔도 됩니다.
13장 1절이요?
네. 13장 36절에서 40절입니다. 자, 한번 교독해 주십시오. 한 분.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가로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심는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어떻습니까? 아이 참, 또 하나만한 소리 또 가지고 오셨네. 아, 우리가 이거 수없이 듣는데, 제 정철호 목사님 도대체 또, 뭔 생각으로 이 말씀 가지고 왔지? 자, 어쨌든 감사합니다. 제가 방금 소개받은 정철호 목사입니다. 먼저 국제선교사 연합회 이 목회자 포럼을 2회로 개최함에 있어서 제가 부족하진 않습니다. 차고 넘칩니다. 원래는 정말 다른데 예약이 돼 있는데 제가 특별하게 취소하고 온 겁니다. 그거를 아셔야 됩니다. 정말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축하를 드리고 주제 강연할 수 있도록 정말 저를 세워주신 국제선교사 연합회에 감사를 드립니다.
네.
사례비는 준비되어 있죠?
네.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혹시 포럼이니까 이 주제에 대해서 뭐 토론하고 뭐 또 혹시 정보 교환하고 하는 순서가 있습니까? 있으면 살살 다뤄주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했는데 또 크게 다뤄주면 내가 깨져서 이제 말도 못합니다. 아까는 얼었는데 이제 말도 못합니다. 자, 그러면 주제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잘 아시죠? 천국, 천국의 비유, 천국 가는 길, 천국은 무엇인가? 뭐 수많은 말씀들이 있겠죠. 여러분들의 주제 속에 여러분들이 가지시면 될 겁니다. 나는 천국이다. 또 누구는 천국은 무엇인가? 천국의 비유. 자, 왜 이야기를 하게 됐냐면 우리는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사실은 초등학교, 주일학교 학생도 아닙니다. 철수야, 읽어봐라. 무슨 이야기냐? 그러니까 철수가 다 뭐라 하겠습니까? 천국 이야기입니다. 딱 말합니다. 왜? 국어를 보게 되면 요즘 아이들이 빠릅니다. 주제가 뭐야? 그러면은 본문 딱 읽고 주제가 뭡니다? 다 말합니다. 네, 천국이라는 걸 누구나가 다 알고 비유라는 것을 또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알고는 있지만 이제 우리가 또 물어보게 되면 알지만 대답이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속에서 천국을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누가 나타납니까? 천국 하면 천사들이 나타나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천국은 천사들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적인 누가 나타납니까? 세상에 사단과 마귀가 나타난답니다. 천국 이야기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단과 마귀가 하는 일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또 쉽게 말합니다. 무엇을 뿌렸더라? 가라지를 뿌렸다. 그래서 천국은 어떻습니까? 우리만 가려고 모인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사단의 아들들, 가라지들이 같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저 사람이 천국 갈 수 있나? 저 사람이 천국 정말 구원받았나? 누구도 모르는 겁니다. 왜? 같이 뿌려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은 악한 자의 아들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 그랬습니까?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사단과 마귀가 가라지를 쫙 뿌렸는데 천국의 아들들의 쉽게 말하면 좋은 곡식은 한 개가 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가라지는 몇 개 뿌려져 있습니까?
가라지가 100개 뿌려져 있으면, 아니, 좋은 씨가 100개 뿌려져 있으면 가라지는 10개 뿌려져 있겠죠. 그러면 천국 가기가 쉽게요. 너무나 쉽게요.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하지 않죠. 천국의 아들들은 100명이 있다 하면 가라지는 1000명, 10,000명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을 가려고 하는 그 천국의 아들들을 다 가려버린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 그 어떤 뭡니까? 믿음이 아주 좋습니다. 예수님이 예를 들어서 서 다니엘 목사님 너무 좋아합니다. 기쁩니다. 다니엘아, 저 가라지를 어떻게 하면 좋겠냐? 말씀이라고 하십니까? 우리 아들들 보호하기 위해서 당장 뽑아버려야죠. 아, 그래야 우리 아들들이 천국을 가죠. 할렐루야! 그랬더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 너도 뽑히는데? 아, 왜요? 야, 가라지 하나에, 아니, 가라지 100개에 너희들 한 명이 같이 묶여 있는데 누군지를 알겠냐? 뽑다 보니까 너도 뽑히는데? 뽑아? 뽑아? 놔두십시오. 또 그럽니다. 왜? 천국 가려고 하니까. 그래서 우리의 그 주시는 말씀이 본문에서 사람을 또 말씀하시고, 사람은 인자요 또 예수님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똑같은 이야기죠. 주일학교 학생도 알 수 있게끔 또 설명을 쫙 해놨습니다. 좋은 씨를 뿌렸고 진리고 천국의 아들들이고 악한 자들보다 너무나 작고 딱 좋은 거 하나 뭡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뭡니까? 가라지들이, 사단과 마귀들이 우리를 정말 에워싼다 할지라도 환난과 박해와 초대교회 속에 있었던 그 신앙인들처럼 우리에게는 뭐라? 하나님의 때가 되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다. 그래서 이 말씀이 조금 어렵게 나와 있죠. 바로 곳간에 드린다. 그래서 이 본문의 말씀이 곳간이 무엇이라 하더라? 바로 하나님 나라다. 천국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참고 인내하고 때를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저절로 우리를 곳간으로, 천국으로 우리를 넣어주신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가라지는 가만두라.
아멘.
가라지가 회개하고 가라지도 천국 갈 수 있을 것처럼 회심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가라지 때문에 곡식이 망칠까 혹시 두려우니 가만두라. 자, 여러분, 이렇게 들으면 딱 맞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러한 것들 많이 있을 때 세상의 목회자들은 모든 다 목회자가 그런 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예수보다도 더 예수다운, 예수보다도 더 작은 예수라 칭할 정도의 목회자들 많이 있습니다. 다만 그렇지 못한 목회자들이 하는 이야기가 가라지를 뽑아버려라 합니다. 왜? 천국의 아들들이 더 악해질까봐. 이론을 맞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저러한 것들을 우리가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마음 때문에 그만두라고 합니다. 그런데 들어보니까 그 말씀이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말로는 속으로는 그렇습니다. 아, 맞아. 내가 잘못 알고 있었네. 정말 그러네. 그러면 깨닫고 회개해야 되는데 절대 돌아서지 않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딱 하나입니다. 정철 목사가 이야기하니까 안 듣는 겁니다. 지가 알고 있는, 아니, 죄송합니다. 지가, 아니, 저가 알고 있는 목사가 혹시 이야기했으면, 선배가 이야기했으면, 아이고, 선배 목사님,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아이, 자식이 꼭 난책해하고, 지가 볼 때는 아주 교만스럽고, 늘 책망만 하는 정철 목사가 와서 이야기하니까 더 안 듣습니다. 알아도 그냥, 이젠 대화 안 하려고 합니다. 왜? 초대교회가 똑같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늘 책망을 들으면 마음이 찍힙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진리를 깨닫고 말씀을 가지고 또는 그 어떤 초대교회 그 신앙이 아니라 구약을 알고 알고 성경의 말씀을 알아서 정말 잘 깨달았던 사람들이 그게 정말 신앙이고 그게 정말 믿는 것이고 그게 정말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왜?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들 탓하면 안 됩니다. 그들을 회개하고 그들을 회심하게 하고 사도 바울이 오직 그 하나님이 전부인 것을 깨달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회심해서 예수를 믿는 그대로는 오직 예수, 사나 죽으나 예수, 나는 죽으나 사나 예수로라고 돌이킨 것처럼 그들을 우리가 데려올 수 있는 사명을 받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그 일을 해야 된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 말을 안 듣는데 어떻겠습니까? 말이 안 되겠죠. 방금 말했지 않습니까? 세상에 정철호가 말해도 안 듣는데 말하면 안 되겠죠. 왜? 초대교회 때 누구 말도 안 듣더라? 예수님 말도 안 듣고 또 뭐라 했더라?
이단의
이단이다 하고. 그랬으면 다행이게요. 나중에 뭐라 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저놈을 죽일까? 어떻게 해야 저놈을 죽일까 하다가 나중에는 죽였다. 근데 우리는 얼마나 행복합니까? 내가 너 정말 잘못 배웠어 라고 예수님이 진짜 선포하신 복음을 우리 한번 보게. 계시록도 보고 구약도 보고 네가 알고 있는 또는 네가 은혜 받았던 네가 눈물 흘렸던 처음 시작했던 그 신앙의 말씀, 그걸 가지고 한번 같이 보자.
네.
근데 뭐라 합니까? 우리는 그래도 맞아 죽고 때려 죽진 않습니다.
네.
너 오지 마, 새끼 앉아. 그 소리나 듣지? 예수님처럼 저놈 십자가에 매달려 죽여라! 그 소리는 안 했습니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그냥 별소리 다 하면서 한번 그들을 한번 이겨내 봅시다. 그러다 보면 아마 좋은 일이 있겠죠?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런 말씀들 가지고 우리는 깨닫지 않습니까? 왜? 그냥 깨달았습니까? 배웠지 않습니까? 서 다니엘 목사님의 얼굴을 우리가 가끔씩은 잊어버릴 때 있습니다. 근데 직접 보면 안경도 쓰시고 미남이시고 말도 잘하고 호두 과자도 잘 갖다 주고 뭐 그런 거 우리가 다 합니다. 왜? 뭡니까? 보고 우리는 깨닫습니다. 알았습니다. 우리가 그냥 안 게 아니라. 그런데 그 깨달은 것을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힘으로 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단 마귀 가라지가 어디에 나타난다? 내 마음의 신앙 속에 나타난다. 여러분들 신앙의 마음 속에 가라지를 뿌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단 마귀는 어디에서 또 등장하겠습니까? 우리가 예배할 때 교회 안에 등장한다는 겁니다. 수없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광명한 천사처럼, 마치 하나님처럼. 내가 기도했는데 우연히 사단과의 그 어떤 우리가 그 통한다는 것을 이방의 어떤 그 무당이나 그런 걸로 하면 접한다고 하죠. 기도를 했는데 사단이 딱 접해가지고, 사랑하는 홍길동아, 내가 네 기도를 들었노라. 누구십니까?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너는 내 말에 무조건 충성할지어다. 들어만 주십시오. 그랬더니 들어줘 온 겁니다. 왜? 광명한 천사가 나타난 겁니다. 말씀도 능력입니다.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안 믿겠습니까? 믿습니다. 지금까지 기도했는데 들어주지 않는 그 누구 하나님한테 그렇게 기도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야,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내 말을 듣고 기도해 줬다고 사방팔방으로 전도하고 다닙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예배 속에 사단 마귀가 등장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들이 더 높은 선뜻 잘 넘어가겠습니까? 선뜻 잘 넘어간 이유는 우리는 넘어가지 않습니다. 잘. 그런데 교회에 누가 더 많이 있더라? 뿌려진 씨가? 가라지가 더 많다는 겁니다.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걸 알고 하나님도 어떻게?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단도 사단 마귀를 부릴 수 있는 자기 종들을 어떻게? 마치 믿는 자들의 형상으로 가라지를 쫙 뿌려놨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가라지들이 하나님의 아들로 생각한답니다. 세상도 믿음에 있는 우리도, 또는 세상이 뭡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란 거죠. 정말 실질적인 밖에 있는 사람들도 가끔씩은 어떻게? 가라지를 하나님의 아들들로 본답니다. 그러면서 뭐라 합니까? 저도 그 손가락질 받아야 정상입니다. 저 완벽하지 않습니다. 저런 것들이 예수 믿는다. 왜? 정말 하나님의 아들들이 있는 줄은 모르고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가 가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주일학교 학생들이 잘 모르겠는데요. 딱 한마디만 이제 우리가 또 하죠. 그래? 가라지가 10명이 있다. 그러면 착한 아들들이 몇 명이 있다? 한 명. 무슨 말인지 알겠느냐 하면 그때 좀 돌이킵니다. 그럼 가라지가 8명이 있다. 착한 아들들이 좀 더 많이 있다. 그럼 몇 명? 2명. 그러니까 착한 아들들이 사단의 그 악한 자들의 그 종들에게 우리가 늘 묶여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넘어가게 되는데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기를 밭이라라고 말합니다. 밭이 무엇이다? 딱 잘못하면 오해의 소지가 나오게 됩니다. 밭은 세상을 말하는 겁니다. 또 세상 말한다니까 쫙 밖으로 나가지 마시고 어떤 세상? 믿는 사람들의 세상. 아까도 말씀드렸죠. 내 마음에 깊숙이 들어있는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신앙, 예배, 교회, 바로 그 세상을 말하는 겁니다. 아니, 믿는 자들도 아닌데 하나님이 아무리 세상을 사랑하사 믿지도 않는 자들에게 그 사단의 그 악한 자들보다 더 악한 자들에게 씨를 뿌리고 있겠습니까? 그래서 밭은 우리 믿는 자들의 표상입니다. 그래서 믿는 세상, 교회, 기독교 이런 많은 것들이 있게 되지만 성경은 늘 뭔 이야기를 한다? 마지막에 천국을 이야기한다.
사실 천국을 이야기하려면 천국을 대변하는 사람이 나와야 될 것 아닙니까? 선포하는 사람. 그래서 성경을 뭐라고 합니까? 히스토리. 그의 이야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가 어떻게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하시는 말씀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 이야기하죠. 하나님 어디에 있죠? 그러니까 성경은 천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걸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오류를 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를 떠나서 계시록을 떠나서 또 오늘 그 씨를 뿌리는 그 비유를 떠나서 씨는 우리가 늘 듣고 배우고 깨닫고 늘 고백하지 않습니까? 씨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 그 말씀은 곧 빛이요. 빛이 없으면 생명이 살아날 수 없으니 바로 말씀은 생명이다. 그러니까 그 생명이 바로 누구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창세기는 창세기를 말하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 천국에 가는 그 티켓을 받을 수 있는 그 구원 열차에 받을 수 있는 열차표를 받는 게 바로 계시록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을 배우는 것이지 그냥 배우겠습니까? 아니 서울 가려는데 무인 탑승하면 어떻게 됩니까? 옛날 같으면 내려요? 맞아 죽습니다. 지금이나 되니까 내리지 맞아 죽습니다. 그래서 계시록을 보이는 이유는 어떻습니까? 바로 세상, 우리가 믿는 이 세상, 우리가 믿고 있다고 하는 이 교회, 우리가 믿고 있다는 이 신앙이 영원토록 할 것 같지만 우리는 무슨 시대에 살고 있다? 다시 오실 재림의 시대에 살고 있으니 바로 끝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 예배도 끝이 오게 될 것이고 내 믿음의 그 사역도 끝이 오게 될 것이고 우리의 모든 것들이 딱 하나 남는데 뭐가 남더라? 곡간만이 남더라. 아까 곡간이 뭐라 했더라? 바로 천국. 천국 갈 수 있는 우리들만이 남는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약에 우리가 발이 달렸다면 어디로 나가야 되겠습니까? 곡간으로 나가야 됩니다. 곡간으로 우리는 걸어가야 됩니다. 언제? 추수 때에. 그래서 때가 되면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때를 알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까? 노아가 방주 지을 때 죽이고 싶어 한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저놈의 자식 때문에 우리 지금으로 말합니다. 저놈 때문에 하나님을 욕되게 한다고 저놈 죽여야 되겠는데 그렇게 되는 겁니다. 세상에 때가 왔다 해도 말세가 왔다 해도 믿지 않습니다. 누가? 믿는 자들이.
그리고 영적으로 죽입니다. 지금 죽이면 그들도 어떻게 잡혀가 죽습니다. 살인자로. 그러니까 이젠 영으로 죽입니다. 왜? 어떻게? 우리를 하나하나 잘라냅니다. 우리의 관계를 친구도 끊게 만들고, 또 부모도 어떻게 보면 저거 어디 어디 교회 가고 미쳤다 하대. 너 나가. 내 자식 아니야. 내 딸 아니야. 부모의 그것도 끊어지게, 영적으로 끊어지게 만들어 버립니다. 바로 죽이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그들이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 육적으로 있을 때 예수님이 그들을 뭐 무서워서 대신 죽였겠습니까? 이러다 보면 오늘 하루 종일 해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무엇? 하나님 말씀하신 그 씨의 뜻을 다 압니다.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똑같은 이야기죠. 자, 이미자 목사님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씨를 딱 뿌렸습니다. 이미자 목사님은 압니다. 씨가 뭔지. 왜? 뿌렸으니까. 자, 이미자 목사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훌륭한지 정말 제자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잘 따릅니다. 주여 주여 할 정도로 막 정말 하나님처럼 따릅니다. 그런데 씨를 뿌렸는데 나무가 나니까 이미자 목사님의 제자들이 너무나 잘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배우고 신앙도 배우고 결단도 배우고 다짐도 배우고 너희는 이렇게 하라 배우니까 왜? 와, 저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나무야. 그렇게 가르칩니다. 자기들이 배운 대로, 생각한 대로. 근데 우리는 어떻게 가르칩니까? 우리 그렇게 가르칩니까? 성경이 그렇게 가르칩니까? 아니죠. 우리 뭘 본다? 그 나무의 열매를 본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씨가 뭔 씨인지 모릅니다. 모르지만 나중에 보니까 사과나무, 그러면 사과나무, 포도나무면 포도나무. 똑같은 이야기죠. 늘 듣던 이야기. 그래서 우리는 창세기에서 계시록을 배우는 성경을 보는 방법이 바로 이 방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딱 눈을 감고 때, 방법 열매를 맺은 그 때를 압니까? 그건 눈 딱 감아도 창세기 때, 천지를 창조하시는 때, 노아 때, 노아 때 왜 구원받았는가? 모세 때 왜 구원받는가? 여호수아 때 왜 구원받았나? 사사 때 눈 감아도 압니다. 왜? 방금 말씀드렸죠? 그 씨의 열매를 알아버리니까 이 줄기가 뭐야? 포도나무 포도줄기. 뿌리가 뭐야? 포도나무 뿌리. 성경은 이렇게 배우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러한 말씀들을 하게 되면 이 또 다른 시의 말씀이 우리에게 또 다른 그 때를 가르쳐 주시는 것이요. 또 우리가 또 방금 끝나고 전도하자 했는데 전도도 어렵다. 왜? 우리를 방해하는 가라지가 내가 한 장 뿌리니까 걔들은 영적으로 몇 장 뿌려본다? 100장, 1000장 뿌려버립니다. 저들을 믿지 마라 하고 저들은 뭘 알아고 하면서 그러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누가 저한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이 되려면 기도하는 것이야 물론 당연지사겠지만 뭘 하면 된다? 사실은 말씀도 알아야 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 헌신과 봉사보다도 더 중요한 것, 인내라는 겁니다. 세상도 얼마나 훌륭합니까? 믿지 않는데도 인내는 쓰지만 열매는 달랍니다. 자, 제가 너무 시간을 많이 할애한 것 같습니다. 저에게 10분만 해주십시오. 2시간 해주십시오. 말씀 안 하셔서 원래는 2시간짜리인데 제가 여기까지만 줄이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이제 안 불리겠죠? 아이고, 불렀더니 말이 많이 많아서 안 되겠네. 그래도 또 불러주실 줄 믿고 말씀을 마치면서 딱 30초만 여러분들 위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특별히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하여서 오늘 국제선교사 연합회 후원으로 주의 놀라우신 말씀과 토론과 또한 진리와 또한 많은 것들을 아버지 의견을 또한 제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더불어서 원하고 기도하고 간구하옵기는 저희들의 기도와 저희들의 소원 위에 오늘 이 시간 위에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